<laughs> 아, 쇼핑 얼마 만에 가는 거야, 그치?
이 주 전에 스타필드에서 산 구두는 뭐 공짜로 받은 거야? <laughs>
아, <laughs> 이 주 전에 갔다 왔구나.
아니, 누가 보면 몇 년 동안 쇼핑 안 한 사람처럼 얘기를 해서 깜짝 놀랐네.
<laughs> 그때 옷을 못 사서 만족을 못 한 거야.
야, 두 시간 동안 고른 게 구두 하나라는 게 나도 충격이었어, 그때.
이쁜 게 몇 개 있었는데 다 잘 봐서 못 입는 거 어떡해.
잘라!
너무 좋아.
<laughs>
<laughs> 뭔 소리야, 뭘 잘라.
그 자른 거로 나 좀 붙여주고.
<laughs> 오빠는 좋겠다. 잘 봤어.
참나.
<laughs> 아니, 웬만한 거 다 맞잖아. <laughs> 좀 크면 줄이면 되고.
칭찬인 것 같은데 기분은 되게 나쁘고.
<laughs> 어, 미안해. <laughs> 나빴어? 여보, 근데 나 모자까지 안 맞아, 알아?
참.
다, <laughs> 다 너무 커. 오빠는 그...
그만해! 진짜 나도 잘 안 먹거든?
<laughs>
운동하면서 근육 때문에 작다고 다.
어, 머리는 근육 때문에 큰 거 아니잖아. <laughs> 어.
여보, 남자는 뭐든 큰 게 좋은 거요.
엄마, <laughs> 할 말이 없네. 근데 아무튼 오늘 정말 괜찮은 옷을 득템했으면 좋겠다.
근데 나는 동묘앞 구제시장은 처음 가봐. 아니, 거길 어떻게 알았어?
아, 나 처음에 한국에 왔을 때 동묘 앞, 앞에서 호스텔에서 살면서 거기 옷만 있었어.
어.
아.
근데 거긴 연령대가 좀 높지 않나? 자기한테 맞는 옷 찾기 쉽지 않을 텐데.
뭐야, 우리도 이제 이십 대가 아니야. 어? <laughs> 일단 가봐.
그래, 가보자.
<laughs>
와, 진짜 티비에서만 봤지 나 이렇게 큰지 몰랐어.
어머머하지.
아니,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아니, 아저씨가 따봉하고 간다, 자기한테.
<laughs> 그러네.
야, 진짜 여기 안 파는 거 없다.
어, 나도 오랜만에 와서 신나. 너 <laughs> 진짜 신기한 게 많구만. 시장에 가면 옷도 있고 <laughs> 신발도 있고
꽈배기도 있고 <laughs> 식혜도 있고
모자도 있고.
떡볶이도 있고.
아, 진짜 배고프니?
어, 배고파.
<laughs> 어.
일단 쇼핑하기 전에 간단하게 뭐 좀 먹자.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.
여보, 후다닥 살게.
후다닥이 몇 시간이야?
두 시간?
두 시간은 후다닥이 아니라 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닥이야.
<laughs> 알아서 후다다다다다다다닥 할게. <laughs>
아, 배고파, 배고파. 여기 먹자.
어, 어묵 어때, 어묵?
간단하게 먹자, 간단하게. 어, 어묵 좋아.
저거 뭐야, 방송국에 있어야지 왜 자꾸 여기 나와?
<laughs> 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 오랜만에 쇼핑 나왔어요.
이 친구 참 이뻐.
아, 그래요?
말도 잘하고 한국 사람보다 더 전형적인 한국 사람이야.
아, 맞, 감사합니다.
아니야, 진짜.
아, 진짜요? 감사합니다.
<laughs>
음, 맛있다.
많이 먹어도 어? 많이 걸을 거니까. <laughs>
사장님, 요거 시원빵도 하나 주세요.
<laughs> 오늘 힘을 잘 쓰게 생겼다.
네. 걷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?
짐은 누가 들어?
사장님, 여기 에너지 드링크 있어요? 아, 있어요? 그, 그것도 하나 먹을게요.
<laughs> 그렇지. 오. 아, 근데 패션이 진짜.
내 패션을 갖고 뭐라고 하지 마.
<laughs>
난 너무 좋은데?
이 뭐야, 너가 오빠를 알아보면 이거 미호 남편이냐고? <laughs> 왜 이렇게 지질하냐? <laughs>
내가 말했지. 패션은 뭐다? 자신감이야. 따라해봐. 패션은 뭐?
자신감.
그래, 자신감이야. 내 패션 갖고 뭐라고 하지 마.
<laughs>
봐봐. 저기 아가씨들이 다 쳐다보잖아.
저기 아가씨들이 다 칠십 세야. <laughs>
<laughs> 한두 번 온 그, <laughs> 그, 그게 아닌데?
아, 이렇게 뒤집어 봐야 뭐 좋은 게 나와. 득템을 할 수 있어.
아, 그래?
어. 아, 이거 이, 이쁜데 사이즈가 안 맞을, 안 맞을 것 같아.
오, 그것도 이쁘다. 아, 이렇게 해서 하나 고르는 거야?
그렇지.
어, 하나 골랐어.
조금 겨울 색깔이지?
오, 아니, 아니야, 괜찮아. 오, 진짜 하나 나왔네?
그래? <laughs> 야, 왜 나를 안 믿어?
아, 그렇게 찾는 거야? <laughs> 약간 뽑기 재미가 있네, 그치? 와, 옷가게 진짜 많다.
<laughs> 그치, 없어. 할 수는.
근데 이거 다 돌으려면 내가 봤을 때 두 시간으로 모자랄 것 같은데? 이 많은 가게들을?
여기 뭐 봐. 캡틴 빌리지. 어, 있어 보이잖아.
<laughs> 봐봐.
<laughs> 어, 나 호랑이가 마음에 드는데. 아, 홍.
오, 호랑이 티 바로 있네.
<laughs> 너무 좋은데? 야, 어, 봐봐, 여기도. 어, 이거 겁나 이쁠 거 아니야. 봐봐. 아니, 봐봐.
뭐가?
겁나 이쁠 것 같지 않아?
나는 모르겠는데, 뭐, 나는 모르겠는데 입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?
우프.
오!
우프.
야, 입어보니까 확실히 다르네.
괜찮지?
스타일 있네.
이게 남자 옷이라 사이즈도 잘 맞아. 잘 티도 않아, 이거 봐. 아, 홍? <laughs> 나 오늘 <laughs> 진짜 호랑이 같다.
어, 진짜 호랑이 같아. 어.
이거 그렸어야지. <laughs> 와, 진짜 이쁜 게 많다.
<laughs>
역시 그럴 줄 알았어. 어, 이거다.
어? 왜 이렇게 호랑이 스타일 <laughs> 좋아하지?
<laughs> 아니, 이쁠 것 같아.
살짝 깡패 스타일인데?
아, 뭔 소리야.
<laughs> 오, 사모님.
<laughs>
어디 저기 뭐야, 사우나 갔다가 딱 나와서 담배 한 대 딱.
아, 무슨, 나 여기 큰, 그렇게 큰 거 있어야 돼.
<laughs>
그, <laughs> 솔직히 말하면 겁나 이쁘지 않아?
그러니까. 어, 근데 괜찮다. 이제 필, 어, 동남아 같은 데 갈 때 딱 입고 가면은 정말 부의 상징.
또, <laughs> 뭐? 아, 이게 전담 라운지 스타일이야.
아, 그래?
어. 와, 진짜 옛날 옷 같지? 내가 겁나 겁나 스타일에서 보일 거야.
오, 약간 사십 대 어머니. 오!
절대 아니지.
오!
절대 아니지.
이거 괜찮은데? 잠깐만, 진짜로.
미쳤지? 어, 나 얘기했지? <laughs>
어, 다르네.
어, 이거 너무 좋은데, 그치? 어디 반손 나가도 면품이라고 하면 되잖아. <laughs> 사장님, 이, 이 재킷 얼마예요?
아, 이만 원.
이만 원? 나 산다. <laughs> 어, 이만, 이거 주세요.
<laughs> 아, 바로 사네.
어, 너무 예뻐요. <laughs>
와, 이만 원이요?
<laughs> 진짜 성공, 성공.
야.
대만족. 야.
아, 여기 혹시 누군지 아세요?
고야, 고.
아, 거미요, 맞아요.
어, 고미요. 야, 사장님이 좀 싸게 준 거네, 내가 보니까.
<laughs> 아유, 잘하시.
아이.
아니, 그러지?
이, 이쁘고 아는 사람이라서.
아유, 맞습니다.
그래. 아, 이거 이만 원이 말이 안 돼.
<laughs> 어, 쇼핑 대성공.
득템 성공? <laughs>
<laughs> 어, 장난감부터 뭐 옷뿐만 아니라.
와, 별거 다 판다.
<laughs>
자기 나중에 이렇게 되려고 한 거 아니야? <laughs> 운동하면서?
어, 이렇게 될 수가 있나 모르겠는데. <laughs> 이거 봐. 그냥 쇼핑몰에서 사는 것보다 여기서 훨씬 재밌지?
재밌네. 신기한 것도 많고 재밌는 분들도 많고.
어.
<laughs>
그치. 나 한국에 온 지 얼마 안 됐을 때 여기 오면 항상 즐거웠거든.
아니, 장모님도 여기 오시면 진짜 기절하겠다.
엄마 여기 오면 걱정부터 할걸?
무슨 걱정?
물건들이 다 밖에 있는데 왜 지키는 사람이 없냐고? <laughs>
<laughs> 아, 근데 다음에는 옷 좀 신경 쓰고 와야겠다. 은근히 좀 아시니까 좀.
아니 진짜 나 처음에 불만이 있었는데 볼수록 잘 어울린다.
아, 그래?
어어.
어, 난 더 잘 입어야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보시는 분들마다 자기를 일단은 어, 미호다 하고선 나를 딱 보는데 하체부터 이렇게 한번 훑어 스캔해.
딱. <laughs> 아니 나 반대로 오빠가 이 시장 분위기랑 너무 잘 맞아서 어 그래도 잘 입었네 생각했어.
아, 아 그래?
<laughs> 반대로.
아, 그럼 그 표정이 어, 옷 좀 잘 입네 약간 이런 표정인가?
어, 여기서 자주 쇼핑하네. 약간 <laughs> 이런 느낌인 것 같아.
아, 아, <laughs> 아 그래?